오늘 리뷰할 유니크 아이템 기사단의 위세 세이크리드 아머. 고정 옵션 하나, 타격 회복 속도 플러스 이십 퍼센트, 변동 옵션 여섯, 공격 오라 플러스 일에서 이, 방어력 플러스 백칠십에서 이백이십 퍼센트 증가, 원거리 공격 방어력 플러스 이백오십에서 삼백, 힘 플러스 십에서 십오, 활력 플러스 십에서 십오, 최대 지구력 플러스 사십에서 오십. 총평. 유니크 아이템 중에서 아홉 번째로 드랍률이 낮아 매우 보기 힘든 희귀템이다. 하지만 낮은 드랍률에 비해 성능은 형편없는 수준인데 필요힘이 이백삼십이나 되지만 모든 기술이 붙어도 부족할 판에 공격 오라가 변동으로 최대 이 스킬, 다른 곳에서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타격 회복 속도 플러스 이십 퍼센트, 힘과 활력 스탯도 그렇게 높지 않은 최대 플러스 십오 등 대부분 아쉬운 옵션들 뿐이라 힘을 그만큼이나 투자하고 착용할 만한 가치는 없어 보인다. 색상도 초록색이라 조롱 섞인 개구리갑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한다. 하지만 방어력이 높아 에테로 나온다면 용병용 갑옷으로 고려해볼 만하지만 더 훌륭한 갑옷들이 많아 좋은 선택지는 아니다. 결론. 낮은 드랍률에 비해 애매한 옵션들 뿐이라 쓰임새가 없는 갑옷, 희소성 때문에 소장용으로는 가치가 있다.